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시편 128편 2절 말씀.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받고 형통한 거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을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그 정도는 다 누리며 사는 것 아닌가요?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을 과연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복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내가 부지런히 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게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가만히 있어도 문제가 풀려져 나가는 것이 형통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공부를 배우는 것과 인생은 비슷합니다. 내가 공부하지 않은 내용은 시험을 보면 모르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기도했더니 모르던 문제가 그냥 공부도 안 했는데 알아지고, 몇 번을 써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3번을 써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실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식으로 축복에 대해 생각하고 형통에 대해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성모독이자 그리고 인생이라는 올림픽과 같은 시합을 함께 치르는 동료들에게 부끄러운 행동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그냥 교회만 열심히 나오고 교회에서 봉사만 열심히 하면 축복받고 형통해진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싶어 하시겠죠. 그러나 자신이 열심히 하지도 않고 노력하지 않아도 수고하지 않아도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생각인데 이런 생각들이 교회 안에 팽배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먼저 회개하라고 하신 것을 기억하고 내 삶을 주님 안에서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변화는 회개를 통해서만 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면 회개의 능력이 우리를 죄에서 이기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고해야 복받고 형통해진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당연한 진리입니다. 어떤 말도 안 되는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성령의 황홀경에 빠져서 마음으로 그리고 입으로 선포하기만 하면 그대로 된다는데 그게 말이나 됩니까? 믿음이 그런 건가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통해 그 약속을 붙드는 겁니다. 진리를 결론 삼는 것이 믿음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인 영의 세계가 눈에 보이는 세계를 지탱하고 있음을 바라보며 그 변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에 자신을 붙들어 매는 것이 믿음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본 것도 아니었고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하거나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에 반응했던 것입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말씀이 없다면 과연 내게 믿음이 있는 것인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끝까지 따라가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왜 복이자 형통입니까? 수고해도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은 맺게 해주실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왜 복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거부로 만들어 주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이 다 거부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을 향해 가는 나그네들일 뿐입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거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돈이 모든 악의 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맘몬이라는 신이 재물을 통해 역사한다고 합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가 돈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욥도 부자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싶을 수 있지만 그들이 돈이 많았을까요? 그냥 양과 염소 같은 가축들이 많았던 것일까요? 왜 많았죠? 딸린 식솔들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수하에 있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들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가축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복에 대해 형통함에 대해 너무 세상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시는 그런 거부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려면 큰 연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큰 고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대부분 이 땅에서 소시민처럼 살게 될 겁니다.
소시민으로서 살아간다는 것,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다들 힘든 시기에 정말 내가 수고한 만큼 땀 흘린 만큼 먹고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수고할 일자리도 땀 흘릴 일자리도 없어 대학을 졸업하고도 기능일을 배워 먹고 사는 것을 생각해야 하고 박사학위를 따고서도 청소부를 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공부를 잘한 사람들 중에 성공한 케이스는 공무원이나 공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되었고요. 이런 사회가 과연 발전 가능성이 있을까요? 앞으로의 10년 뒤, 20년 뒤 사회가 참 두려울 지경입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수나 있을까? 수고한 대로 행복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진짜 현실적인 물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다. 이것만큼 복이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수고한 대로 먹는 축복에 대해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축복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 수고하겠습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더 땀 흘리겠습니다. 오늘도 달려갈 힘을 얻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땀 흘린 만큼 보상해 주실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가득 찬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